오늘은 카이리 세인에 관한 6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카이리 세인의 프로필입니다. 본명은 호사코 카오리이며 1988년생으로 만 35살이죠. 2012년 일본 프로레슬링 스타덤에 데뷔해 6년 동안 활약했으며 이후 루차 언더그라운드 시즌3로 넘어가 도크라는 링네임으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WWE에서의 커리어를 요약해보자면 WWE 매형 클래식 시즌1 우승, nxt Women's 챔피언 1회, WWE Women's 태그팀 챔피언 1회의 기록을 가지고 있죠. 두 번째는 해적 gimmick을 선택한 이유입니다. 썸네일에서 보고 오셨죠? 저도 카이리가 왜 해적 gimmick을 선택했을까 되게 궁금했었는데 찾아보니까 카이리는 과거 요트 종목에 올림픽과 세계선수권 대회를 목표로 할 만큼 엄청난 열정과 관심이 있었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 카이리는 연기와 스포츠 조화를 이룬 프로레슬링에 빠지게 되면서 본인의 캐릭터를 배와 관련된 해적으로 잡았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영어 회화 능력입니다. 비주얼과 경기력 그리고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gimmick까지 WWE에서 탑을 찍을 만한 최고의 조건을 갖고 있지만 그녀의 한 가지 큰 단점은 영어 회화 능력이 아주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신스케 나카무라나 아스카의 경우 영어권 사람과 인터뷰를 해도 소통에 문제가 없을 만큼 영어 능력이 좋았으나 빈스 맥맨의 강력한 강요로 영어가 어눌한 척 해온 거라고 하네요. 하지만 카이리 세인은 진짜 어눌한 거라고 합니다. 그래도 지금은 기본 회화 정도는 가능하다고 하니 앞으로의 활동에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네 번째는 카이리 세인이 좋아하는 한국 밴드입니다. 조경호 선수이자 해설위원님의 말에 따르면 과거 일본에서 활동했을 당시 스타덤에서 활동하고 있던 카이리 세인과 몇 번 훈련한 적이 있는데 그때 카이리 세인의 필통에 FT 아일랜드 이름이 있었다고 하네요. 저도 어렸을 때 FT 아일랜드 노래를 많이 들었었는데 카이리 세인이 아무래도 가창력이 좋은 밴드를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예상치 못한 부상과 샬럿 플레어의 공격입니다. 카이리 세인은 2019 헬인어셀에서 아스카와 함께 Women's 태그팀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당시 카이리 세인과 아스카는 가부키 워리어즈라는 팀으로 활동했었죠. 이후 2019 TLC에서 샬럿 플레어와 베키 린치를 상대로 방어전을 치르는데 경기 중 카이리 세인이 뇌진탕 증세를 보였고 아스카와 베키 린치는 계속해서 카이리의 상태를 살폈습니다. 하지만 샬럿 플레어는 뇌진탕 증세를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카이리 세인에게 spear와 테이블 powerbomb까지 작렬시키죠. 이 일로 레슬링 팬들은 샬럿 플레어에게 분노하였지만 추후 아스카와 카이리 세인은 문제없다는 글을 남기면서 이 일은 그냥 넘어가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카이리 세인과 이오스카이의 인연입니다. 이 둘은 루차 언더그라운드 시즌3에서 각각 도쿠와 히토키리라는 링네임으로 활동합니다. 당시 stable로도 같이 활동했었죠. 그렇게 두 선수는 멕시코에서의 활동을 마치고 나중에 WWE NXT에서 다시 만납니다. 두 선수는 서로 경기를 하기도 하고 팀을 이뤄 싸우기도 했죠. 그렇게 둘은 끈끈하게 nxt 활동을 같이 하다가 카이리가 먼저 call-up되었고 이오스카이는 NXT에 남게 됩니다. 나중에 이오스카이가 call-up되어서 두 선수가 다시 만나나 싶었지만 카이리 세인이 결혼을 하게 되면서 일본으로 돌아가게 되었고 둘은 다시 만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최근 PLE 크라운쥬얼에서 카이리 세인이 깜짝 복귀합니다. 바로 이오스카이의 WWE 위민스 챔피언십 경기에서.
두 선수의 앞으로의 활동을 잠깐 예측해보자면 이요스카이가 데미지 컨트롤을 벌이고 본인이 카이리와 아스카와 함께 새로운 스테이블을 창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그 스토리가 진행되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죠. 과연 베일리가 이요스카이와 카이리 세인을 어떻게 바라볼지 그거를 이번 smackdown에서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